아, 하수들은 오늘 타격감 좋네 가겠지만 고수들은 아 이제 내야 띄울 때 됐네 이런다니까. 사타점 강민호 컷 컷 컷 컷 컷. 아 뭐해 뭐해 이거 진짜. 잠깐만요, 광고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작년부터 엘에스증권과 함께하고 있다는 거 모두 잘 알고 계실 텐데 이번 여름을 맞이해서 엘에스증권에서 텀블러 이벤트를 준비했다라고 합니다. 엘에스증권 해외 선물 옵션 계좌를 처음으로 개설한 뒤에 인증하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총 열 분께 텀블러를 보내드린다라고 하는데 평소 해외 선물 옵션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서 이번 기회에 계좌도 만들고 텀블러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냉이 정말 잘 되는 텀블러라서 야구장 가서 음료나 맥주 담아 마시기에도 정말 좋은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해당 이벤트는 당사 기준 계좌 최초 개설 고객에 한해 제공된다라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 자세한 내용은 설명 및 고정 댓글 참고 부탁드립니다. 요번 주에 저는 최소 사 승 이 패는 해야 된다라고 보고 오 승 사 패까지 해야지만은 그나마 희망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준비했습니다. 이 마음가짐 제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새 팩 하나 깠어요 여러분들. 이 무슨 뭐 쿨링 유니폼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또 라팍에서 형님들이 또 장사를 하더라고. 뭐 쿨링 유니폼인지 여름 특집으로 나온 이 유니폼인데 오늘 와가지고 제가 새 팩 하나 까냈습니다. 오늘 새 팩 깐 이 유니폼 여러분들 승률 한번 기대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요일에 반트만 쳐도 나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생각하는데 한 주의 시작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존나 중요한 한 주입니다. 형님들 가봅시다. 통통통통통통통. 아우 아우 또 살리주네 또. 아, 이 쫄쫄이 뭐야, 일, 이간 쫄쫄이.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늘 항상 먹던 맛이야 괜찮아. 아, 아 지랄하지 마래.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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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랄하네. 또 또 삼지마병 또 열렸네 또. 아 미치겠네 진짜. 아니 에스에스지가 그 똥방망이로 진짜 지금 소문난 그런 팀인데, 아 진짜 존나 원망스럽다 진짜.
계세요.
아 개 억울하네 진짜. 맨날 우리는 왜 죽어가는 팀 살려주고 맨날 왜 이렇게 해야 돼 진짜. 화난 게 아니라요, 제 말투가 원래 이렇다니까요. 태어날 때부터 말투가 이랬습니다. 전 태어날 때 응애가 아니라 응애라고 했어요. 응애. 됐다 됐, 됐다 됐. 아 뭐해. 아이 뭐해. 아 던지지 말지 던지지 말지. 뭐해 진짜 하기 싫냐고. 아 갑자기 저 패대기는 뭐냐고 패대기는. 아 돌겠다. 하나 하나 두 개 두 개. 나이스 나이스. 최소 실점이라 생각한다. 아니 에스에스지 방망이 안 좋다며. 안 좋은 게 맞냐 이게. 나이스. 와 야, 김성현은 컨디션 박살나는데. 짤짤이 짤짤이. 와! 아! 아! 이야! <laughs> 살다 살다 홈런보다 더 귀한 디아즈의 내 안타입니다. 아니 뭔가 좀 오늘 좀 빠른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아, 내 느낌이 그런가. 너희들 적시타 못 치잖아. 그냥 넘겨줘. 어! 찢어! 갈라! 나이스! 강민호 심한 형님들 다 다 반성하세요. 반성하세요. 이런 타구에 일루 주자 들어오는 거는 조금 힘든 것 같아 보였어요. 예. 아, 먹혔다 이거. 먹혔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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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혔는데. 아하. 그러니까 이게 뭐 등 뒤로 가는 그런 타구는 어려운 타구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아다다다다다다 어렵긴 해. 우와, 돌겠다. 공 열 개 빼네. 지금 투구수가 지금 좀 중요한데. 아, 뭐야 이거 진짜 얼테이가 없네 진짜. 근데 솔직히 원태인이 좋을 때 그때의 맛이 아니다. 솔직히 한 달 쉬었으면 보여줘야 된다. 콜스 하나 내줘야 된다 우리한테. 맞죠? 아, 이런 게 안 들어가. 이런 게. 이런 볼이 이제 볼이 돼버리니까 몰리고 투투에서 이제 들어가는 거 다 잘라내고 막 이러는 거야. 또 먹혔다 이거. 또 또 먹혔다. 아, 진짜. 에이 진짜. 와, 이거 하위 타순에서 타점이 나오면 없잖아. 야구 많이 꼬이네 많이 꼬여. 이걸 이렇게 이렇게 친다고요 김태훈. 자, 이제 밥상 차려졌습니다. 자, 우리 알죠? 타선에서는 뚝뚝 끊기는 거. 여기서 홈런 칩시다. 홈런. 우리는 high risk high return으로 가야 돼. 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통. 내야 뚫었습니다. 아람! 아람! 도구 가, 가오 빼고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 또 뭐 하는데? 대체 뭐 하노? 도대체 투아웃인데 뭐 하노? 아니 원아웃도 아니고 번트 갑자기 이 급발진은 뭐야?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네. 나이스! 야! 들어와! 존나 뛰어야 된다! 존나 뛰어야 된다! 존나 뛰어! 나이스! 나이스! 실책! 아우, 아, 미안. 아, 아, 예, 미안합니다. 아, 예, 너무 저급했네요. 아이, 그럴 것 같더라. 아, 일 점이 어디야? 자, 오 회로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아! 아, 손상타구다. 와, 미쳤다. 또 한 명 받았네요. 삼지마 병원 저 바로 입원합니다. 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 에라디야. 주자 묶어놔야지. 쇼트바운드. 그렇지. 도구의 눈빛 자주. 아, 방금 가오 좋았다. 아, 도구의 나이스. 도구의 에라디야 뭐라 하면 내 고기방패 한번 해줄게. 그래, 괜찮다. 자, 풀카운트. 아, 아우 씨. 아, 안 된다, 안 돼. 쉽게 때리네요, 쉽게. 체인지업인데 쉽게 때려요, 여러분들. 확실히 그 원태인 상대로는 강한 타자가 많네요, 한유섬이. 아, 태인아, 근데 진짜 내가 좀 너무하네. 아무리 생각해도. 한 달을 푹 쉬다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복귀 등판에서 이런 피칭이 나오면 되겠나? 아니, 냉정하게 얘기해서 그래, 뭐 입단하고 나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아주고 고생해준 건 알겠는데 휴식도 주고 이랬는데 이래 짚으면 되겠나? 팀 자체가 지금 나락 위기인데 뭘 했다고 지치노라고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그 입단하고 나서 계속되는 그 누적 이닝을 봐보세요. 빠달이 안 난 게 신기할 정도입니다. 예, 말이 안 되는 수치기는 해요 지금은. 그렇지 그렇지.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자자자자자 자, 우리 두 점 뒤지고 있고 오 회 점수 이 점 차밖에 안 나잖아요. 그냥 볼넷 두 개 얻고 그냥 딸깍 하면 역전이다. 쉽게 쉽게 생각합시다. 제발! 내야 가라는 타구. 괴롭혀 괴롭혀. 좋아 좋아. 홈런을 쳐주세요. 홈런 쳐줘요. 안타는 안 돼요. 닥치고 무조건 디아즈 넘겨주세요. 안타는 절대 안 돼요. 팀 꼬라지가 이 모양이에요. 그래! 아니, 안타는 안 되는데 누가 치노? 아, 아 누가 치노? 아 근데 민호 형님 아까 오늘 첫 타석에 그 좌중간 하나 가르면은 이럴 때 대참사 한번 내는데, 아 내만 그런가. 솔직히 하수들은 오늘 강민호 감 좋네 하겠지만 고수들은 아 강민호 더블 칠 때 됐네 이래 느껴질걸 진짜. 어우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죄송합니다. 어 존나 무섭다. 와. 아, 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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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강민호 오늘 이 타점. 오늘 여러분들 루상에 주자 쌓고 점수는 좀 나오는 편입니다. 빠따로 그냥 저쪽을 찍어 눌러야 된다. 어차피 불펜 실점한다. 이 볼넷은 여러분들 그냥 단순한 볼넷이 아닙니다. 똥차 제거하는 볼넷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아, 아니네. 이 루에도 강민호네. 하. 자, 북쪽 슬리버. 얘 왜 이래요? 감사합니다. 얘 왜 이랍니까 이거. 이 한순간에 삐뚤어지는데 이게 왜 이랍니까? Thank you. 자, 밀어 밀어 밀어. 삼성식의 득점. 자, 갑니다 갑니다. 아 진짜 난 이성규 이게 맞나? 근데 왜 그 팡팡규는 왜 봉쇄를 하는 거지? 홈런 아니면 진짜 답 없다 생각하는 거야. 지난 경기에 홈런 하나 있어가지고. 뭐 하는데? 아! 아! 아 존나 아프네 진짜. 아니 뭐 하는 건데 진짜. 뛰어치야지. 아니 이 상황이 언제 온다고 이 말이야. 저 지금 장독대짐 봉쇄시키세요. 육 년 숙성시키면 그나마 좀 터지니까. 숙성 모드 들어갑시다 지금. 아니 팡팡규 어디 아프나? 왜 안 쓰는 거야 대체? 뭐 지금 이 상황은 여러분들 어쩔 수 없다 생각합니다. 뭐 지금 뭐 릴리프라고 딱 김 사장 오늘 제발 무실점으로 좀 막아주면 좋겠다 진짜로. 아니 나올 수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하는데 잘해주길 바래야 된다 지금은. 어 선발이 지금 무너졌다. 어, 왜 쓰냐가 아니라. 예, 여러분들 지금 맨정신에 못 보니까 다들 소주 좀 챙기세요. 어, 괄약근에 힘 꽉 주고, 그리고 청소년들은 잠시 잠깐 십 분간 티비를 쪽 어, 끄시길 바라겠습니다. 됐어! 수미 인정! 이게 이게 마! 아! 아! 아, 와, 근데 저건 강민호가 기적적으로 맞긴 했는데 그 후에 여러분들 공을 뱉었어요. 아찔했다, 아찔했어. 그렇지, 김사장! 김사장! 아이고, 빨리 이 이닝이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그러지 마라. 김 사장, 김 사장. 일 인분 했다. 일 인분 했다. 고맙네. 김 사장 빨리 샤워하세요. 샤워. 샤워하세요. 빨리. 고맙습니다. 나의 가슴을 도근도근하게 해줄 수 있는 양도근. 그래서 우리들의 가슴도 도근도근. 하야! 아, 도구이 뭔데 방금 이 필살건무가 뭔데 이거. 야, 방금 뭐야. 손을 놓으면서 이거 양도근 뭡니까? 나의 가슴이 도근도근 뜁니다. 양도근의 안타로. 어, 괜찮나 근데? 근데 개안나. 와, 근데 저 안 좋은 데인데. 저 진짜 안 좋은 데인데. 와, 진짜 안 좋은 데인데. 종아리 저쪽이 이 데드볼 나오면 좀 위험한 부위예요, 여러분들. <laughs> 어, 어, 이 사람들이 이걸 모르는갑네. 예, 구자욱 거르고 디아즈는, 네, 저희는 오히려 쌉땡큐죠, 쌉땡큐. 아, 잘 때렸는데 병살 아닌 게 오히려 다행이야. 큰일 날 뻔했다. 아, 병살 아닌 게 진짜 다행이다. 저런 타구는 여러분들 어른 돼버리면 더블아웃이거든. 아, 근데 민호 형 진짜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이 타점이라고. 아, 이사 풀베이스인데. 아, 아, 하수들은 오늘 타격감 좋네 가겠지만 고수들은 아, 이제 내야 띄울 때 됐네 이런다니까. 가자! 이야, 오늘 삼 안타! 삼 안타! 사 타점! 강민호! 슈퍼캐리입니다, 강민호! 여러분들 모두가 얄못입니다. 예, 저 또한 얄못입니다. 지금 칠, 팔, 구에 남았는데 아직 지고 있습니다. 불펜 생각하면 역전 이 타점이겠지만 이기고 있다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다. 여기서 이 점 더 내야 됩니다. 이 점 더. 이제는 불펜 전력은 받아들일 준비는 해야 돼. 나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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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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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이 박진만 감독 이게 진짜 이성규 씨를 그 장독대에 넣으려고 하나. 그 박진만 감독 특징이 숙성시키기 전에 욕 처먹더라도 쓰고 나서 이제 절대 두 번 다시 안 돌아보거든. 아, 왜 이러지 진짜. 확실하게 지금 이군에 방치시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이해가 안 되네. 아이, 팡팡기 좀 쓰지. 아하 아하 아. 아, 이 정도면 세큐 씨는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대타를 안 낼까? 아, 이게 진짜 박진만 감독 딱 결단을 내린 것 같아. 어, 성규가 상태가 많이 안 좋구만. 어, 그러면 오늘 뭐 끝까지 기회를 한번 줘봐야 되겠어.
세계야.
음, 오늘 못 치면은 바로 이제 이 군에 이제 일 년간 이제 징역을 때려버리겠네. 막 약간 이런 느낌이야. 뭐 대표적인 예로 이제 안주영 선수라든지 아니면 강한울 선수라든지 그런 선수를 끝까지 쓰다가 막 찬스상에도 절대 대타 안 내. 아, 마지막인 것 같은데 내 느낌이 그래요, 여러분들. 이제 전반기 전에도 김 부장이 오월까지만 해도 진짜 수신이었단 말이야. 백핸드, 백핸드, 백핸드 날아라! 야! 독을! <laughs> 독을! 오늘 미쳤네. 퍼포먼스 뭐고 왜 이카노 이거 재롱잔치 이거 뭐고 도구 있고. 아, 나이스. 오늘 막 이렇게 그러라. 오늘 가오 넣어라 가오 막 오늘 막 이래 안 넣어라. 오늘 막 어, 오늘 퇴근할 때 막 호주머니 손 넣고 퇴근해라 도구나. 나이스 볼. 오늘 떨어지는 볼에 네, 요 코스면 이제 자동입니다. 최정이 저 아예 타이밍이 없다. 타이밍이. 죄송합니다. 죄, 죄송합니다. 더 세게는 잇몸에 손상이 가가지고 더 세게는 좀 그래요. 아, 아, 라인 드라이브 아다다다다. 아하! 구자욱의 파인플레이. 얘들아 오늘 야구 존나 잘한다. 야, 야 이게 야구지. 이게 뭔 호수플레이입니까 이게. 아니 오늘 여러분들 그 이닝 초반에 이재현의 저 패대기 그걸 제외하면은 도구의 수비도 그렇고 구자욱의 수비도 그렇고 아 잘하는데 얘들. 팔 회에 삼 점 차인데 왜 그래 쫄고 있노 하는데 아야 진짜 무섭다. 그냥 번쩍하면 그냥 삼 실점 해 불펜은. 다른 팬분들은 이게 이제 칠 대 사로 이기고 있으면 <laughs> 이겼는데 존나 주접싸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진짜 그거는 삼성 야구로 안 봤어 하는 겁니다. 호성아 그냥 갖다 박아뿌라. 어 뒤에 그 에라디아 최점 한유섬이다. 이 와이라노 또 처맞는다고 뭐라 하는 사람이 있냐고. 아, 아 됐다 됐다. 볼넷이면 뒤에 에라디아인데 에라디아 최정이야. 장타 있는 타자들이 고명준까지도 그렇잖아. 터프 세이브도 아닌데 왜 우리는 이렇게 야구를 봐야 되는 거냐고. 삼 점 차에 진짜. 됐어. 걷어올렸다. 자, 다다다다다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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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해? 또, 또 뭐해? 또 뭐해? 또. 아, 또 뭐해? 아, 또 공항 온다. 아, 아, 또 공항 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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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너희 잘했잖아. 오늘 경기 잘했잖아, 얘들아. 아, 왜 이러냐고. 아니, 남들은 보면 왜 칠 대 사에서 왜 그래 막 손톱 물어 뜯어가면서 왜 그래 오바 싸나요 불방님이라고 하겠지만 올 시즌 내내 작년 야구 보신 분들은 그런 소리 안 납니다. 근데 지 존나 진지합니다. 이거는 다큐멘터리입니다. 예능 방송이 아닙니다. 저 웃기려고 방송하는 놈 아니에요. 아, 아, 뭐해! 뭐해 이거! 뭐해 이거 진짜! 아, 야 뭐해! 야구는 구 회 말 끝이 나야 잘했다 하는 건데 시부레 팔 회 말까지 잘하면 되냐고.
어, 뭐하는데 진짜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진짜. 아니 아까 사실상 센터 앞에 떨어지는 그 원바운드도 한 반에 못 잡아가지고 일, 삼 루 쳐만들어 놓고 팔 회 말까지 잘하면 뭐하냐고. 아니 수비 어수선했냐고 오늘.
그냥 대각이죠.
팔 회까지는 오늘 내외야 할 것 없이 다 쳐막다가 갑자기 구 회에 나사 풀린 거는 뭐냐고 방금은. 아 좀 제발 얘들아 좀 제대로 좀 하자. 에야! 자! 야! 빨리 끝내라. 이런 경기를 오십 게임 이상 더 봐야 된다니. 아, 고통이네. 야사! <laughs> 쉽게 가는 게임이 없다. 아 진짜 호성아, 심장 아프다, 심장 아파.
승리의 깃발 아래 하나 되어 우린 외치리라. 최강 삼성 라이온즈. 오, 라이온즈요.